소중한 시간이 정말 행복하고 소중하잖아요.
네네.
아마 우리 관객 여러분들도 그러실 텐데 오늘 좋은 노래 그리고 우리 나태주의 진짜 뭐 시그니처 같은 그런 무대 한번 멋지게 보여주시고, 네, 우리의 마음속을 그냥 뺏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우리 나태주 아리를 할 수 있도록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뭐 무대 좀 더 안 높여도 됩니까?
아니요, 충분해요. 아니, 충분합니다.
충분합니까? 충분합니다. 네. <laughs> 자, 우리 나태주 씨의 멋진 무대 박수로 함께 청해 보시죠.
여러분 항상 무병장수하시고 코로나 22에서 벗어나 건강한 대한민국이 올 것을 여러분과 약속합니다. 화이팅! 우리 엄마 나야나 걱정 태산이 되고 주는 기쁜데 세상 살아 잘났다 허풍 소리에 눈가에 이슬 맺히시네. 거리 거리 가진 것 없었던 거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거리 거리 수많은 나들은 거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무병장수부디 하옵소서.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예!
가진 건 없었던 거리 말로만 당신 드렸네. 허리허리 수많은 날들은 거리 가슴에 강만 그렸네. 세월 비켜부디 하옵소서.
앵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못 보내, 나태주 못 보내, 앵콜!
아이고, 또 앵콜을 이렇게 외쳐주시고. 아니, 나태주가 발차기 안 차고 안 도니까 좀 이상하셨죠? 네! <laughs> 아니, 어디 가면은 이런 얘기하면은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러는데 여기는 그냥 마음속에 있는 말을 그대로 하시네요. 예. 아니 또 저도 또 나름 가수지 않습니까? 제가 또 발차기 차고 막 돌면서 부르는 가수도 있고 또 이렇게 서서 듬직하게 이렇게 부르는 가수의 모습도 여러분한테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주 기분 좋으시죠? 아니 뭐 <laughs> 저기 아니 왜냐면 <laughs> 야, 오빠도 나왔어. 제가요, 물론 나이는 어리지만 제가 몇 살로 보이세요? 제가 32살이에요. 20대라고요? 32살이에요 제가. 근데 뭐 어쩔 때는 나보다 나이 많으신 누님들한테 오빠 이런 소리 들으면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또 아니 또 되려 또 나보다 무조건 형님이신데 형님이 나한테 또 형님, 형님, 나태주 형님 이럴 때도 있어요. <laughs> 근데 이제는 참 그런 게 좋아요. 예. 다른 나라에서는 형님, 그 다음에 오빠 이런 말이 없잖아요. 그죠? 예? 얼마나 듣기 정겹고 너무나 좋은 말들이에요. 요새는 너무나 듣기 좋습니다. 자, 나태주가 기분 좋은 나머지 서울에서 사실 이걸 할까 말까 고민을 너무 많이 했었는데 할까요 말까요? 해요! 아, 근데 아직도 사실 좀 고민이 되는데
무조건!
고민하면 또 머리 빠져. 야, 또 우리 무조건 해야겠네. 자, 서울에서 또 여러분들 만나려고 오면서 이걸 할까 말까 했는데 해야겠어요. 뭐냐면 나태주가 오늘 여러분과 이렇게 마주하는 이 순간 기억하고 너무나 행복한 의미로 나태주가요 신발 벗겠습니다.
양말도 안 신고 왔어요. 양말도 안 신고 왔어요. 자, 여러분들한테 항상 그냥 뭐 옛날에는 무대 맨발 벗고 다니고 막 이러면은 욕도 많이 먹고 그랬는데 요새는 저가 맨발 벗는다고 저한테 욕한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 그 정도로 이제는 나태주가 하는 태권도 그리고 트로트 우리 또 전국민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하는 덕택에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맨발의 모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태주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 코로나에서 벗어나서 우리 건강한 대한민국 만납시다. 알겠죠? 예, 마지막 노래 가겠습니다. 나태주의 무조건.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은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앞으로 나태주 많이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태주! 박수 좀.